자, 이제 마지막 이론은 원하고 원 사이의 위치 관계입니다. 실제로 원은 뭐 지금 공부해 보면 원의 어떤 가치, 원이 쌤이 아까 시작할 때 뭐 지난 시간에 엄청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게 엄청 중요하다라는 게 별로 이렇게 느껴지지 않겠지만 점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 원은 정말 오묘하구나. 특히 뭐 이번 달은 실력파 문제 풀어보면 야, 원이 야, 만만치가 않네. 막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하여튼 자, 봅시다. 원하고 원의 위치 관계인데 이 1번부터 5번까지를 외워야 됩니까? 쌤도 안 외우고 있어요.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이해만 하면 돼, 이해만. 자, 어떻게 이해를 하시느냐. 자, 그림을 한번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두 원이 있으면 이렇게 두 원이 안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원을 점점 이렇게 좀 가깝게 만들어 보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두 원의 중심 사이 요 거리를 우리가 D라고 표현하면은 D를 바꿔보는 겁니다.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을 R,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시면은 이것들이 이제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R하고 R'을 더한 게 D보다 크면은 이 경우는 이제 두 원이 안 만나는 거야. 이게 지금 그림에서 뭐 R하고 R'을 어디 있어요? 잠깐만요. R하고 R'이 잠깐만요. 저 그 쌤이 그림 잘 말했네요. 반대. D가 더 커야지, 그지? R하고 R' 더하는 게 D보다 작으면 두 원이 안 만나는 거야. 근데 이걸 외울 필요 없이 기하학적으로 보고 이해하면 충분해요. 외워야 되는 상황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원이 외접하는 경우, 바깥쪽에서 접하는 경우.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두 원이 외접하는 경우는 무슨 관계가 성립합니까? 첫 번째 원의 반지름, 두 번째 원의 반지름, 그리고 이게 바로 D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접하는 경우는요, R하고 R' 더한 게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하고 똑같다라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접하는 경우는 보조선도 긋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보조선이 바로 두 원의 중심을 연결하는 보조선을 그으시면은 반드시 접점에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상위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생긴 직선을 하나를 생각하는데 바로 첫 번째 원에도 접하고 두 번째 원에도 접하는 직선이 존재하고요. 이걸 우리가 공통 접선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공통접선. 공통접선이 이렇게 있고요. 공통접선은 또 이렇게 생긴 것도 공통접선입니다. 이렇게 생긴 것도 공통접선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네, 그래서 공통접선이 이렇게 세 개 있는 형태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공통접선에 또 방정식도 구하는 것들이 뭐 뒤에 미분편을 배우다 보면 또 등장을 하는데, 하여튼 원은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원이 점점 이제 가까워져 가면 이렇게 서로 원이 서로가 서로를 나누게 됩니다. 네, 그래서 두 원이 두 군데에서 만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연결한 직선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의 위치 관계를 식으로 표현하는데 식으로 표현하는 걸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해만 해보세요. 이 중심, 중심, 요 거리, 이걸 D라고 부르는데 이 D가 무슨 관계가 성립합니까? 두 원의 R 더하기 R prime하고 비교하면 이제 이 D가 더 작게 되는 거지. 이거는 같게 되는 거고요. 네, 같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부등호 방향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뭐 이게 이제 또 구하다 보면은 조금 더 원이 이렇게 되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기도 합니다. 자, 외워야 되는 두 번째 상황은 바로 이 두 원이 뭐 하는 거야? 내접하는 거야, 내접. 내접하는 경우도 기본적으로 중심이 있고 중심이 있으면 이것들을 쫙 연결을 하시면은 이 두 원의 중심과 중심 연결하면 반드시 접점에 만나게 됩니다. 그때 성립하는 식이 뭐냐면은요. 요게 뭐예요? 큰 원의 반지름. 이게 뭡니까? 작은 원의 반지름. 그리고 요 길이가 뭡니까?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 따라서 얘는 D는 R에서 R'을 뺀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외접하는 경우는 이런 식이 성립하고요. 이거를 역시 공식으로 외운다기보다는 이걸 외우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이 그림의 상황을 이해하고 이 그림의 상황을 기억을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이제 R이 큰지 R'이 큰지는 이 그림에서는 R이 크지만 실제 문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일반적으로 절대값을 써가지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D가 R에서 R'을 뺀 것보다는 커야 되는 겁니다. 절대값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되고 이제 요거보다 더 거리가 가까워지가 가면은 이 두 원이 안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정리해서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봅시다. 선생님이 외우라고 하는 상황이 뭐라고? 자, 이렇다고요. 요게 외접하는 상황인 거예요. 외접. 내접하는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이에 있으면은 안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난다. 또 안쪽으로 안 만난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D가 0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두 원은 중심을 공유하겠죠. 이걸 우리가 동심원이라고 해요. 동심원. 동심원. 알겠습니까? 예. 물 위에 돌을 풍덩. 이런 느낌. 자, 어쨌든 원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고등학교 수학에서 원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개념 하나를 골라봐라고 하면은 바로 지금부터 설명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네, 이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개념이 뭐가 똑같냐면요. 우리가 지난 단원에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런 새로운 직선을 표현하는 방법들을 배웠습니다. 그거하고 원리가 비슷한데 지금부터 설명할 내용이 그 내용이고요. 직선은 사실 두 직선의 교점을 그냥 구한 다음에 이걸로 문제를 풀어도 무방했거든요. 근데 원은 그렇게 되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원이 하나가 있고 이 원이 하나가 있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원이 존재를 하겠죠. 이렇게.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데 단순히 이 점하고 이 점을 구하려고 하면은 원하고 원은 이제 연립하게 되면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풀면은 이 값이 막 루트가 있고 복잡하고 분수가 되는 경우가 뭐 그냥 대부분이야. 그래서 그걸 구하지 않고 이 교점을 구하지 않고 한 방에 얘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걸 지금 설명할 테니까 잘 이해를 해보시고, 자, 너무너무 중요한 결과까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두 원을 음함수 형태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원은 0, 그죠? 원은 0 이렇게 표현했을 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그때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자, 보니까 어떻습니까? 앞에 거에다가는 m을 곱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 또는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는 m을 곱하고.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다가는 k를 곱하고 여기다가는 l을 곱하는 식하고 똑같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것을 치중하기보다는 잘 봐요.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 여기다 m을 곱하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은 0을 구한 다음에, 자, 이 식이 갖는 의미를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 이렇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원 맞습니까? 맞지요? 여기가 m이 곱해져 있어도 x제곱 앞에 계수는 m 플러스 1, y제곱 앞에도 m 플러스 1이니까 양변을 m 플러스 1로 나누시면은 x제곱, y제곱 어쩌고 저거니까 일단 이 자체가 원의 방정식은 맞습니다. 근데 이 원은요, 요 원의 방정식은 항상 이걸 지나는 거 맞습니까? 항상 얘는 0, 얘는 0이라고 하게 되면은 m이 얼마이든지 간에 이 식이 성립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0이고 얘가 0이 동시에 되는 식은 이 원에 반드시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원과 이 원의 교점을 지나는 점 두 개나 한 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무조건 이 원의 방정식에 포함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식은 뭐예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있느냐? 이렇게 생긴 식은요, 절대로 이 부분을 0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 이 앞에 계수가 없기 때문에, 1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생긴 원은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들 중에서 뭐를 제외한 원이냐면은 x제곱, y제곱, a'x, b'y 더하기 c'은 0이라고 하는 원을 제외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림 옮겨볼게요. 자, 이게 첫 번째 원이야. 이게 두 번째 원이야. 그럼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정말로 무수히 많습니다. 맞습니까? 뭐 이런 원도 있고, 그치? 정말로 무수히 많은 거야, 이렇게. 뭐 그림 그리기도 힘드네요. 그치? 이런 원도 있고, 뭐 이런 원도 있고, 알겠습니까? 뭐 무수히 많습니다. 그림으로 그리기도 힘드네. 그런데 그 중에서 보세요. 이 두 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이렇게 생긴 원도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거 맞습니까? 맞잖아요. 그런데 지금 표현한 요 표현은 이 빨간색 원은 표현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이 원을 제외한 모든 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는 M의 위치가 여기에 있질 않고 여기에 만약에 있게 되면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이 원을 제외한 나머지 원을 전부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문제로 구현이 될 때는 저런 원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부분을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알겠습니까? 네. 하여튼 자, 일단은 원은 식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거의 유일한 방법이고 이걸 원의 교점을 통해서 구할 필요는 없다는 걸 생각하시고요. 자, 특히나 이때 만약에 여기 주어진 요 m의 값이 마이너스 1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x제곱 y제곱하고 x제곱 y제곱이 서로 사라지는 거 알겠습니까? 그럼 남아있는 식이 뭡니까? xy에 관한 1차식이 됩니다. xy에 관한 1차식이 되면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바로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직선은 뭡니까? 그 직선은 뭡니까? 이것은 0이고 이것은 0인 걸 동시에 만족하는 직선인 거지. 그게 뭡니까? 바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물어보면요. 한 원에서 다른 원을 그냥 빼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왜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1차식은 이거 하나가 유일하기 때문에. 반면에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지. 왜? 원을 결정하려면 점이 3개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미지수가 3개니까. 그런데 2개밖에 안 나와서 무수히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너무너무 중요하고 얘는 그냥 요 이론이 이런 형태의 출발이야. 18단원의 고급 문제들, 최고난도 문제들이 뒤에 쫙 나오는데 18단원의 고난도 문제들 중에 상당히 많은 문제, 한 절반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 문제들이 바로 이거랑 관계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한 축은 뭐냐? 지금까지 공부했던 접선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중요한 내용들이고.